이거?
그거 눌러볼까? 옳지. 거기에서 몸 하나씩 눌러봐. 이거 손가락으로 이거 눌러보세요. 아이, 잘하네. 고은아 teeth. 따라해봐. 아이, 잘하네. Eyes. 잘했대. One more 아니래요. 눈, eyes. 아니래요. 어느 걸까? 그걸까? 아이고, 잘했네, 고은이. 아이고, 잘하네. 그거 뭐예요?
바나나.
아, 바나나, bananas. 그건 또 뭐예요?
토마토.
아, tomato. 고은이 좋아하는?
애플.
아, 애플. 다시 한번 톡 클릭해. 안 움직였네? 아이, 잘하네. 바나나, bananas. 한 개일 때랑 여러 개 있을 때랑 어떻게 다르게 하나 한번 따라해봐. 들어봐. 애플. 어우, 잘하는데? 좀 더 크게 해봐. 오, 애플. 아, 뭐가 달라, 고은아? Apple, apples. 또, 그건 뭘까? 뭐라고요?
오렌지.
아이, 잘하네. 아, 한 개일 때랑 여러 개일 때 어떻게 다르게 말하는지 알려주는 거야.